일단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이 두통이 위험한 놈이냐, 그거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이 정해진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병원에 가야 되는 두통을 말씀을 드리면, 두통이 옛날부터 그냥 한 번씩 있었던 사람이 아닌데, 두통 원래 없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아픈 경우예요. 뭐 어렸을 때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가 넘으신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으신데 평생 머리 아파 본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다. 그러면은 뭐 혈관의 문제라든지 뇌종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. 가장 이제 직관적인 거, 갑작스럽게 머리가 팍 아픈 경우예요. 일 분 이내에 최고점에 다다르는 심한 두통입니다. 그래서 뭐 혈관에 뇌출혈이 생기진 않았는지 뭐 그런 혈관 질환들을 의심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바로 이제 가야 되고, 두통이 생기고 나서 이상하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심해져요. 마치 머릿속에 뭐가 자라면 그러겠죠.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두통인 경우에도 위험한 두통인지 아닌지 의심을 좀 해야 될 수 있고, 두통이 생기는 것과 동시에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신경학적 증상이라고 합니다. 한쪽에 힘이 빠지거나 얼굴에 변화가 생기거나 물체가 막 두 개로 보인다든가 발음이 어눌해진다든가 마치 뇌가 고장이 났을 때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이 동반된 경우에는 빨리 찍어봐야 돼요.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이제 별로 없죠. 사실은 위험한 두통이 당연히 걱정해야 되지만 거의 대부분의 두통 환자분들은 사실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원인은 모르지만은 그냥 머리가 아픈 경우를 일 차 두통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일 차 두통 중에 제일 흔한 게 이제 긴장형 두통이라고 하고, 그 다음으로 흔한 게 편두통. 편두통이라고 하는 애들은 사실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가 편두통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근데 약만 잘 쓰면 좋아지는데 병원에 안 가면 굉장히 괴로운 질환. 일단 편두통을 빈도로 나누면 삽화 편두통과 만성 편두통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쉽게 말해서 어쩌다 한 번씩 두통이 그냥 오는 겁니다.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머리가 심하게 편두통이 어택이 오는 경우가 삽화 편두통이고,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얼른 불만 꺼주는 편두통 급성기 치료 약물을 먹어주면 금방 잡힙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보통은 별 문제가 되지 않는데, 이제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잠을 잘 못 자거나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상하게 편두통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해요. 원래는 뭐 일주일에 한 번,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생기던 분이 갑자기 일주일에 뭐 두 번, 세 번 그러다가 갑자기 머리가 안 아픈 날이 없어져요. 맨날 머리가 되게 멍하고 잔잔한 두통이 깔려 있고, 그 와중에 한 번씩 또 심한 편두통이 한 번씩 올라오고, 이런 양상으로 가게 되면 그냥 간단하게 급성기 약을 먹는다고 안 잡힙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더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스스로 내가 편두통인지 어느 정도 진단을 내리고 병원에 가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